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두뇌를 1분 만에 번쩍 깨워줄 치매 예방 두뇌 운동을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나는 아직 괜찮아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잠깐. 뇌 건강은 젊을 때부터 관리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마치 피부 관리처럼 뇌도 꾸준히 관리하면 100세까지 쌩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1분 두뇌 운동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손가락 스트레칭입니다. 손은 제2의 뇌라고 불릴 정도로 뇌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양손을 쭉 뻗어서 손가락을 하나씩 꼼지락꼼지락 움직여주세요. 마치 피아노를 치듯이 또는 손뼉을 치듯이 다양한 방법으로 손가락을 자극해보세요. 어때요? 벌써부터 뇌가 활성화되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두 번째는 눈 운동입니다. 눈을 크게 뜨고 시선을 좌우로, 위아래로, 그리고 대각선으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마치 눈으로 그림을 그리듯이 말이죠. 눈 운동은 뇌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특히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는 분들에게 강추. 세 번째는 숫자 거꾸로 세기입니다. 100부터 시작해서 30 빼면서 숫자를 외쳐보세요. 100, 97, 94, 91 어때요? 쉽지 않죠? 숫자 거꾸로 세기는 뇌를 활발하게 움직이게 하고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심심할 때 또는 잠이 쏟아질 때 한 번씩 해보세요. 잠이 확 달아날 거예요. 네 번째는 긍정적인 생각하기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추억, 아름다운 풍경, 맛있는 음식 어떤 것이든 좋아요. 긍정적인 생각은 뇌를 건강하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오늘 하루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시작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1분 두뇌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매일 양치질을 하듯이 뇌 건강을 위해 1분만 투자하세요. 꾸준한 노력은 여러분의 뇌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줄 거예요. 자, 오늘부터 1분 두뇌 운동으로 치매 걱정 없이 활기찬 인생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